여러분, 우리는 다 목사님들이십니다. 에베소 6장 12절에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악의 영들과의 싸움이라. 이 악의 영들과의 싸움은 치열한 싸움입니다. 생명을 내어놓는 싸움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여러분 영적 싸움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싸움은 영적 싸움, 악한 영들과의 싸움. 여러분, 사회주의, 전체주의 그리고 공산주의의 배후에 영의 세계를 여러분이 잘 아시잖아요. 그들은 무신론입니다. 유물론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유물론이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 그들이 자유민주주의는 하나님이 주신 인간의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반하고 대항하는 것, 이것이 사회주의 전체주의인데 우리 대한민국이 양면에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을 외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애국운동의 본질을 알아야 된다. 애국운동의 본질은 복음운동이다. 그래서 이번 정권 교체만 되어지면 우리의 본질로 나아가자는 거예요. 대한민국을 살리는 것은 성령 충만 받게 하고 1200만 우리 크리스찬들과 그리고 30만 목회자 그리고 25만의 장로님들의 속에 성령 세례를 받게 하자는 거예요. 이것이 주 목적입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근데 이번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잖아요. 이건 극적인 정권 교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제가 전국을 우리 교회 때문에 다녀보니까 뭐 자기 나름대로 우리 때문에 됐다, 우리 때문에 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 됐다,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을 하지만 저는 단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애국운동, 광화문의 역사가 없었더라면 이 역사는 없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간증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인정하십니까? 동의하시면 아멘 하십시오. 우리 한번 두 손 들고 만세하십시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제 정권 교체가 됐어요. 그러나 이제 산을 하나 넘었습니다. 어렵게 넘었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도움이 어디서? 이제 앞으로 넘어야 할 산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주사파와 싸워야 합니다.
우리는 민노총과도 싸워야 돼요. 전교조와도 싸워야 됩니다. 민변과도 싸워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싸워야 할 산들은 많은데 이제 하나 돼야 돼요. 하나 되기 위해서 이번에 지난 오살리 기도원으로부터 계속 주마다 쉼없이 성령의 나타나는 집회를 진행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신 후에 이루어지는데 이 일도 하나님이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 되는 겁니다. 뭉쳐야 합니다. 더 우리는 치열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1천만 서명 운동을 우리가 펼쳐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의 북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이번 4월 17일 부활절 1천만 서명 운동을 우리가 하기 위하여 일에 하나 되어야 합시다. 우리 목사들 하나 되길 원하시며 협력하시길 원하시면 우리 한번 두 손 들고 아멘 하십시오. 지금 우리가 25사람 안 되는데요. 그 사람들까지 우리 다 같이 하나 되어서 4월 17일 우리 1200만 성도들, 30만 목회자, 25만 장로님들이 똘똘 뭉쳐서 하나로 뭉치십시다. 그리고 싸우십시다. 그리고 이기십시다. 우리 당대에 일의 승리자가 되어서 우리 다음 세대에 하나님의 역사의 영광의 나라 삼천리 금수강산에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일에 앞장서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면서 감사의.